상황입니다. 현재 이 지역으로 미확인 물체가 나타났습니다이물체의 최초 포착 지점이 대기권으로 우주로부터 진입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이 지역의 방역 범위에 걸쳐 검사노 물체가 발생하여 정확한 상황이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관의 부대가 선행 경찰을 맡게 되었습니다. 낙하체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으니 주의해서 행동하십시오. 또한 이 지역은 지구연합 유의에 가입하지 않은 무장지역이 상주했으므로 도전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속기 작전을 시행하십시오. 건틀은 입니다 o the e a I got the i my h a n d On t h e e l a I got the i my h a n d 어, 누구냐? 보석을 밝혀라! <laughs> 이 장난이 주인놈들이조의민간들마저학달나가니 무슨 소리냐? 저항을 멈추고 조항하라. 이런 상품들의 행위는 중대한죽어 가족들의 목표다. 눈 공격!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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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거지 누군가 이들을 공격했단 말인가? 회장님, 저건 저 항구의 건물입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럴수가 저 파괴 이건 도대체 어떤 경지지 그런 무기는 본 적이 없는데. 저 괴물들은 대체 뭐지? 설마 저것들은 외계인인가? 그렇다면 그 추락물체의 정체는 어쨌든 정찰 목적은 달성했다 전원 수송기가 있는 지점까지 이동한다 목표 령부 외계 생명체가 접근 중입니다! 이대로 있다간 운도 위험해집니다! 이미 동찰대이터를전받았다 전달 전달체는 포기한다! 즉각 피해놔라! 미중한 대이를 잃을 수는 없다! 미중... 우리 목숨은 터먹음이란 말인가? 우리를 구하고 우리를 공격한 것은 유일가이니라서 괴물들이었단 말인가? 좋다! 모두 유일를 구하러 간다! 대장님 저항문의 탱크가 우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전투는 인간들의 싸움이 아니다. 당신들을 지원하겠다! 일단 우리 기지로 후퇴하자! 거기라면 안전할테니! You are under attack! <놀람> I got the world in my hand. On to the next plan. d o n e battle again, m a e Back h o m On to the next plan. I got the world in my hand. You are under attack. And don't forget. This is my... ᄅᄋᄋ. 간신히 도착했군. 근데, 저 괴물들은 대충 뭐지? 장만 모르지만 아마 우계 개인으로 축축된다. 앞으로 이것과는 믿게도안될 전쟁이 일어날지도.